이렇게 우리 수험생들 뵈면 어, 뭐 제가 이제 상담도 오시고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 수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좀 큰 적, 음, 어떻게 보면 나쁜 버릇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그 두려움인 것 같아요. 두려움. 떨어지면 어떡하지? 떨어지면 큰일 나는데. 어, 이런 두려움이 이제 본인의 어떤 그런 주변 상황들 때문에 계속 더 커지거나 마음을 짓누르죠. 어, 근데 그 명량이라는 영화 보면 그 최민식이라는 배우가 이순신 장군 역할을 했었는데, 그 명량이라는 영화를 보면 그 이순신 장군이 그런 얘기를 하죠. 어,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다면, 그런 대사가 있어요. 근데 저는 항상 우리 학생들 마주 보면서 그 얘기를 맨날 해주고 싶어요. 어, 그러니까 떨어지면 어떡하지? 라는 이 생각이 어, 내가 반드시 붙을 것이다 라는 어, 용기가 되면 수험 생활이 그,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하여튼 우리가 이렇게 합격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되거든요. 내가 아니면 누가 합격하겠어? 이런 용기가 필요합니다. 그거는 뭐 자만과 무모함이랑은 좀 다르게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생기는 용기니까 어, 오늘도 또 한 걸음 전진할 수 있도록 어, 하프 모의고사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